6.4 지방선거가 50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여야를 막론하고 내홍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새누리당은 서울시장 예비후보들 간의 공방전이 거의 막장 수준입니다. 김황식 전 총리가 현대중공업 주식 백지신탁 문제를 추궁하자 정몽준 의원은 병역기피 의혹으로 맞불을 놨습니다. 이에 질세라 김황식 캠프는 정몽준 측의 천안함 발언을 문제 삼으며 때 아닌 색깔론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관입니다. 그런가 하면 새정치민주연합은 개혁 공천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논의가 거칠어지고 있는데요. 선거 50일을 앞두고 이젠 진흙탕에 접어든 느낌이 납니다. KT가 경영혁신 카드로 대규모 명예퇴직을 내걸고 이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측이 명퇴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 비인간적인 방법을 쓰고 있다는 주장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잔류 직원들에게 아무런 연고도 없는 곳으로 보낼 수 있다며 차라리 명예퇴직하는 게 어떻겠냐고 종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KT 새노조 김미영 조직국장입니다.
굉장히 악랄한 이 프로그램들이 여러 번 있었었죠. 114 분사를 시키고 그리고 안 나간 사람들에 대해서 상품 판매팀이라는 걸 만들어서 CP 플레이어, CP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만들어서 왕따 시키고 지방 보내고 하다 보니까 옆에 있는 공포정치 같은 거 있잖아요. 공포 경영을 하는 거죠. 이석채 회장이나 기존에 전에 있던 관리자들이 했던 거와 똑같이 공포정치를 하겠다는 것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을 하시다가 산재를 당해서 이빨이 깨지고 그렇게 해서 온몸을 바쳐서 KT를 지금까지 다니신 분인데 지금 나가라 이러니까 너무 배신감이 큰 거예요.
공영방송 KBS가 공론의 장 역할을 포기했다는 지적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KBS가 메인 뉴스인 뉴스9에서 아예 지방선거와 관련한 보도를 다루지 않거나 하더라도 비틀어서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참을 수 없어 기자들이 나섰다고 합니다. KBS 기자들은 자사 선거 보도를 내부 감시하기 위해 공동 모니터단을 구성하고 수시로 모니터 결과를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매체 기자들도 포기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시민사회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정부는 대한항공 호텔이 경복궁 옆에 들어설 수 있도록 길을 터주고 있는데요. 정부가 교육권은 물론 역사적 가치를 훼손하면서까지 이 특정 재벌의 사익을 챙겨주고 있다는 비난이 거셉니다. 오늘 시민단체들은 정부의 개발 논리를 반박하며 호텔 건립을 즉각 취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성이 안 되는 걸 판단해서 파는데 대한항공이 안 되는 줄 알면서 사요?
난 무슨 배짱인지 모르겠는데 대한항공이 삼성이 안 되는 걸 한답니다. 근데 거의 돼가고 있어요.
국민들의 정서상 학교 보건법을 건드리는 것은 매우 큰 타격을 입힐 수도 있다라고 판단해서 뭐 관광진흥법을 개정안을 낸 모양인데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학교 보건법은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OECD 국가 중 산재 사망 1위를 기록한 나라는 어딜까요? 네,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입니다. 무려 3시간마다 한 명꼴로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국회에는 산재 사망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특별법이 발의된 상태인데요. 하지만 아직 심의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국회 정말 실망이죠. 오늘 민주노총과 야당 의원들이 산재 예방 입법을 촉구하는 사진전을 열었는데요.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정부가 기업의 손톱 밑 가시를 살짝 빼서 그것을 노동자들, 일하는 시민의 가슴에 대못으로 받겠노라 라는 규제 완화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노동자들을 죽이는 그런 정책을 박근혜 정부에서 추진하겠노라 이렇게 선언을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법안 소위를 비롯해서 입법부 내에서 사실은 이 헌법과 노동법이 지켜지고 산재로 인해서 이렇게 죽어가는, 특히 비정규직 순으로 죽어가는 일이 없도록 어쨌든 최대한 향후 2년, 제가 지금 임기가 보장돼 있는 2년 동안 좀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고발뉴스였습니다.